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엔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네, 또 하이픽 서버 왔는데요. 네, 이 로비가 아주 굉장히 익숙했을 텐데, 네, 오늘 할 게임은 murder가 아니라, 네, 좀 약간 이상한 게 있지 않나요? 여기 게임 가는 거 중에 이상한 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네, 하이픽셀에, 네, 새로 나온 게임이 있습니다. 네, 게임이 새로 나왔어요. 한 가지 게임이 새로 나왔는데, 새로 나온 게임인데 흔한 게임이에요. 근데 룰은, 그 게임 플레이는 엄청 신기한 게임인데, 바로 자, 여기 뒤에 보시는 하이드 앤 시크, 네, 숨바꼭질 게임이 새로 나왔는데요. 네, 한번 이 게임을 한번, 네, 플레이 해보면서, 네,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모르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가지고, 네, 플레이를 하면서 뭐 알아가 보죠. 자, 일단은 저는 숨는 사람부터 해볼게요. Hider. 일단 도망자부터 해볼게요. 술래 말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모든 사람들이 다 엔피씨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저 사람 이렇게 사람처럼 이렇게 돌아다니는 엔피씨예요, 다들. 그래서 그 엔피씨 속에서 그 살아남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다 엔피씨입니다. 엔피씨. 이 사람들 다 엔피씨예요. 여기 진짜 엔피씨 이 사람은 모르겠는데 거의 다 엔피씨입니다. 진짜 신기해요. 이게 다 엔피씨거든요. 진짜 사람처럼 움직이는 엔피씨예요. 술래가 앞에 있죠. 술래가 앞에 있어요. 그 빨간색 보이는 사람이 술래예요. 그러니까 이게 술래는 <clears throat> 아니, 일단은 hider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이거 다 엔피씨고요. 사람 아니에요. 다 엔피씨고요. 안 걸리면 되는 게임이에요. <clears throat> 일단은 이 숨는 사람은 그 세대를 술래한테 세 대를 맞으면은 탈락됩니다. 관전으로 바로 돼요. 그리고 그 술래가 그냥 엔피씨를 때리면은 술래의 목숨도 차감돼요. 술래의 목숨이 5목숨이 있거든요. 그 한 번 잘못 때릴 때마다 한 목숨이 까여요. 그리고 숨은 사람은 세 목숨이 있고요. 네. 이 사람들 다 사람 아니에요. 이 사람들 다 엔피씨예요, 진짜로. 신기하죠? 저도 신기해가지고, 아유, 이거 처음 했을 때 참 사람인가 하고 딱 들어봤는데 아니더라고요. 엔피씨더라고. 엔피씨. 다 엔피씨예요, 거의 다. 그러니까 이거예요. 이게 원래 12명 플레이인데, 이게 12명 플레이인데, 어우, 술래가 지금 나왔어. 12명 플레이인데, 그러니까 숨는 사람 6명, 그리고 술래 6명이에요, 총. 총 6대6인데, 6대6 제외한 나머지는 다 엔피씨예요, 진짜로. 이 사람들 다 엔피씨예요. 엄청 신기합니다, 진짜. 이 게임이, 이 하이프 새로 나온 게임이 진짜 엄청 신기한 게임이에요.
저 혼자 남았어요, 지금. 지금 저 혼자 남았어요, 술래. 아, 술래란다, 그거 숨는 사람. 지금 저 혼자 남았거든요? 와, 저 혼자 남았어, 저 혼자 남았어, 저 혼자 남았어요. 너무 무섭거든요, 지금? 무서워, 무서워. 어! 와, 심장이 쫄깃해요, 진짜로. 와, 저 어떻게 이렇게 쫄깃할 수가 있지? 대박인데? 지금 저 혼자 남았거든요? 다 죽었는데 이거 들키면 끝장이거든요? 와, 지금 술래도 2명 남았고 지금 2대1이에요, 2대1. 와, 1대1, 1대1. 망했다. 와, 대박. 와, 심장이 이렇게 쫄깃할 수가 있나. 와, 심장이 이렇게 쫄깃할 수가. 1대1, 1대1, 1대1 나왔어, 1대1. 와, 나 잘한다, 나. 1대1 나왔어요. 지금 저 혼자 남았어요. 대박이다, 야. 뭐, 어떻게 나를 안 잡지? 쩌는걸? 아니, 시간이 너무, 이건 너무 투자했어. 아직도 1대1인데 아직도 2분 10초 남았어요. 제한 시간이. 아, 겁나 무섭다. 술래 어딨지? 술래가 안 보이거든요? 바로 사람같이 행동하면은 바로 발각돼가지고 일단 최대한 엔피씨같이 하고 있거든요? 지금 술래 목숨이 얼마 남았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 술래 지금 살아있는 거 보면은 목숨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상태인 것 같거든요? 제 추측인데. 이 게임이 너무 재밌어요. 은근 재밌어 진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임 머더에 이어서 이게 새로 나온 게임인데 2등으로 될 게임일 것 같아요. 뭔가 진짜 너무 재밌어요. 제 스타일이에요 게임이. 추리하는 식, 추리식 게임이라서 제 스타일이에요. 너무. 근데 어떻게 이걸 나이스! 이겼어요! 우! 제가 술래인데 제가 한번 잘 찾아볼게요. 일단은 저 무지갯빛 저 친구가 일단은 술래 그거거든요. 진짜 사람이거든요.
어휴, 이 친구 술래네요. 이 친구, 예, 이렇게. <clears throat> 여러분, 이렇게 잘못 때리면은 술래의 목숨 5개 중에서 1개가 까입니다, 진짜로. 1개가 까요, 잘못 때리면. 1개가 까이고, 예, 아주 위험합니다. 이게 술래라고 이게 방심할 수 없는 게, 이거 도망자들을 잘못 때려도 이게 목숨이 까여요. 그래가지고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죠. 벌써 3명 나왔어요. 어디 있을까요? 얘는 아니야. 얘는 아까부터 있던 애니까 얘다. 아니네? 와, 진짜 사람같이 잘했다, 진짜로. 하이픽셀 많이 그거 변화했네요? 많이 성장했다. 이게 심지어 엔피씨도 사람같이, 어우, 씨, 두 목숨 남았어. 심지어 엔피씨들도 사람같이 이렇게 잘 해놨어요. 와, 대박이다. 아, 저 신속이 걸렸나? 아, 신속 걸렸구나. 어쩐지 빠르더라. 얘들은 다 엔피씨야. 무빙 하는 거 보면 다 엔피씨고. 오, 야! 저 한 목숨 남았어요. 망했다, 망했다. 야, 어떡하냐? 저 한 목숨 남으면 어떡하지? 이 게임 많이 어렵네, 이거. 이 사람인가? 아니, 일단은 제가 한 목숨 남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술래도 진짜 방심할 수가 없어요, 진짜로. 이게 잘 추측을 해가지고 잡아야 되는데, 그 사람, 그거 술래, 그 도망자를 이게 잘 추측을 해서 잡아야 되는데 이게 어딘지 모르겠으니까. 아, 진짜 모습이 한 개밖에 안 남아가지고. 근데 이 사람 스킨 누구 닮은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누구 닮은 것 같은데. 아, 기분 탓인가? 야, 진짜. 오, 진짜 이렇게 잘하지. 한 명 남은 친구 어디 있지? 일단은 스킨이 아닌 것 같은 게 뭐냐면, 저 빨간 머리 저거, 저 비대칭 머리 친구가 뭔가 같거든요. 먼저 그 친구 찾아봅시다. 아니면은 크레이, 아, 다 죽은 친구구나. 그러면은 남아있는 친구가, 아, 남아있는 친구는 안 뜨네요. 이게 그 술래 지켜줘야 되니까, 그거 도망자. 아, 술래 불리하다, 야. 이게 회색으로 뜬 애들이 다 죽은 애들일 거 아니야? 아닌가? 모르겠다. 일단은 <laughs> 언제까지 뛰어다닐 거야? 빨리 찾아야지, 빨리요. 언제까지 뛰어다닐 거야? 빨리 찾아야지. 안녕하세요? 그냥 지나가네.
아, 진짜로 어디인지 모르겠거든요? 어디 있는 거야 대체? 빨리 안 나와? 어? 헉? 나이스! 여러분 보셨죠? 제 게임 실력. Hider도 이기고 Seeker도 이기고, 와, 역시 완벽한 플레이예요. 네, 여러분 Hider 한 번 더 갈게요. Hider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어, 뭐야, Seeker 걸렸네? 아, 내가 빨리 선택 안 해가지고 Seeker 걸렸나보다. 그럼 이거 한 판으로 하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네. 자, Seeker가 봅시다. 일단은 우리 착한 친구들 어디 갔을까요? 네, 한번 잡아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어디 갔을까요? 우리 친구들 어디 갔을까요? 우리 친구들 어디로 튀었을까요? 우리 친구들. 어이! 저 새끼 너무 사람 같잖아, 이거. 이게 너무 어렵네, 이거. 이 친구인가? 어우씨, 뭐야? 왜 이렇게 어렵지? 아, 술래가 은근 어려운 직업이네, 이거. 그죠? 이게 술래가 은근 어려운 직업이긴 해요. 이 친구는 아닌 것 같고, 이 친구. 아, 다 아니야, 얘들. 다 어딨니? 얘들아? 아. 어이, 쉣. 이게 아니라고? 그러면은, 저게 아니면 대체 다 어디 있는 거죠? 아니, 스킨이 다 똑같아가지고, 이게 어딘지 모르겠다. 아, 저 초사이언인가? 아니면 뭐야? 스폰지밥 스킨? 어디 있어, 스폰지밥 스킨? 맵이 은근 이게 좀 복잡한 말이야, 이거. 길이 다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아, 제 애들 근데 진짜로 이게 NPC 다 사람 같다, 진짜로. 와, 신기해. 난 너 보았어. 얜가? 너 맞지? 아니야? 어이, 쉣. 쟤가 아니라고? 예? 아니, 다 어딨어, 진짜? 어디 길이 있는 거야? 우리 팀 애들도 다 안 보이는데? 어디 숨어진 길이 있니? 어? 어? 헉! Nice! GG! 예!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네. 하이픽셀 신규 게임, 네, 하이드 앤 시크 게임을 해보았는데요. 네, 또, 이 게임이 새로 나온 게임인데, 제가 오늘 영상 찍는까지 하면은 두 번째 플레이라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는데, 네, 이 게임 재밌네요. <laughs> 네, 재밌어요. 아주 재밌어요.
이 게임 이제 생방 할 때나 스트리밍 킬 때도 매일 할 것 같고, 네, 아주 재밌는 게임이에요. 네, 또 오늘 디엔의 영상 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또 디엔은 다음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그러면은 안녕! 바이바이. 다음에 봐요.